춘천 소방서는 제오십삼 주년 소방의 날을 맞아 구일 오전 열한 시 최동용 춘천시장, 춘천시 의용소방대원 등 이백여 명을 초청해 소방 유공자에 대한 표창식을 가졌습니다. 일일구를 상징하는 십일월 구일로 제정된 소방의 날은 국민들에게 화재에 대한 경각심과 이해를 높이고 화재를 사전에 예방하여 국민의 재산과 생명을 보호하기 위해 지난 천구백구십구 년부터 행정자치부 주관으로 진행되는 행사입니다.
앞으로도 춘천 시민의 생명과 재산 보호를 위하여 현장 중심의 대응 역량에 심혈을 기울여 주시고 많은 관광객들이 믿고 찾는 안전한 고장으로 자리매김할 수 있도록 소방가족 모두가 혼연일체가 되어 최선의 노력을 경주해 주시길 바랍니다.
한편 소방관들의 열악한 처우를 개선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높지만 현장의 인력 부족과 장비 노후화 문제는 여전히 개선되지 않고 있습니다. 국민안전처와 강원도 소방본부 등에 따르면 지난해 말 기준 도내 소방력 대비 현장 활동 인력은 삼천오백일 명이지만 실제 현장 활동 인력은 천팔백십사 명밖에 되지 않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보유 장비도 대부분이 삼십 퍼센트 이상 노후된 장비라 소방관들의 근무 환경은 열악해 지난 이천구 년부터 지난해까지 소방활동 중 순직한 도내 소방대원은 열한 명에 달합니다. 강원도민일보 송혜림입니다.
소방관이 있음으로써 이 화재 또 환자 일이구 구급대든가 모든 것 역할을 해줄 때는 편하지 우리가. 그러니까는 소방관의 든든한 그 자세 영원히 화이팅 하기를 빕니다.
우리 소방관 아저씨들을 보면 그 위험함 속에서도 정말 그 생명을 위해서 일하시는 모습들이 너무 위대하고 너무 감사하고 어느 때는 정말 눈물 나올 정도로 고마움을 느껴요. 그리고 우리 소방관 아저씨들한테도 더 좋은 여건 속에서 일할 수 있도록 해주셨으면 좋겠어요.